자, 안녕하세요. 일 단원 삼 장 다양한 민족운동의 전개 오 절 신간회와 학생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필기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이제 수업할 때 삼 대 만세운동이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많이 하거든요. 어, 만세 시위가 이제 크게 세 번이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기에. 여러분들이 잘 아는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이 있겠고요. 자, 이 삼일운동은 어, 고종 황제가 어, 돌아가셨을 때 에, 그 장례식을 기점으로 해서 음, 일어났던 운동이라고 했죠. 삼일운동. 자, 그리고 우리 민족운동 역사상 가장 최대 규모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배우는 그 만세 시위가 두 번이 있습니다. 모두 다 학생들이 주도했던 시위인데 천구백이십육 년 육십만세 운동이 있습니다. 요것은 어, 조선의 마지막 임금인 음, 순종이 돌아가셨을 때 그 장례식 날 예, 일어났던 운동이 되겠고요. 자, 이 순, 그 육십만세 운동으로 인해서 그 이듬해에 신간회가 창설이 됩니다. 어, 그래서 오늘 신간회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이 삼 대 만세 운동 가운데 마지막이 천구백이십구 년 광주학생 항일운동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어, 그 광주에서 한국 학생들과 일본 학생들 간의 어떤 집단 충돌로 인해서 일어났던 어, 그런 만세운동이 되겠는데요. 이때 신간회가 개, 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게 되면서 전국적으로 시위가 확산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광주학생 항일운동은 우리가 정리할 때 삼일운동 이후 최대 규모의 에, 만세운동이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필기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육십만세 운동, 신간회, 광주학생 항일운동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주제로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학습 내용 정리 보도록 하죠. 자, 육십만세 운동입니다. 천구백이십육 년 어, 조선의 마지막 임금인 순종께서 돌아가셨죠. 자, 이때 민족주의 세력과 더불어서 이 사회주의 세력들이 중심이 돼서 특히 조선 공산당이 중심이 돼서 만세 시위를 계획을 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사전에 일제에게 발각이 돼서 지도부들이 모두 검거가 됐어요. 그러면 이 운동은 누가 주체가 됐느냐? 그 이후에 어린 학생들이 단체를 조직해서 만세 시위를 계속해서 예정대로 준비하고, 그리고 학생들 중심으로 순종 장례일에 유월 십일이었는데 이때 만세 시위를 전개하게 됩니다. 자, 여기 교과서의 사진을 보시면 순종의 장례 행렬이 지나는 거리를 가득 메운 사람들, 그래서 이 서울 시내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모였을 때 이때 학생들이 시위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안타깝게도 이 운동은 음, 전국적인 시위로 막 확산되거나 발전되지는 못했어요.
자, 이로 인해서 특히 사회주의 세력들을 중심으로 해서 아, 이제 우리가 민족주의, 사회주의 가릴 거 없이 하나의 음, 강력한 정당을 만들어야겠다. 아, 그래서 민족유일당 운동이 일어나는 계기가 됐고, 그리고 그 이듬해 신간회가 만들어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 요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육십만세 운동, 그리고 민족유일당 운동, 그리고 그 결과로 신간회가 창설이 되었다. 자, 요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국내 민족유일당 운동이 이어지게 됩니다. 자, 배경은 어, 나라 바깥에서도 국-, 민족유일당 운동이 일어나고 있었고요. 이것에 영향을 받아서 국내에서도 비타협적 민족주의 세력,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타협적 민족주의 세력을 제외한 비타협적 민족주의 세력들과 그리고 사회주의 세력들과의 연대가 도모가 됩니다. 특히 이 사회주의 세력들은 정우회 선언을 통해서 민족주의 세력과 연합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강력하게 하게 되는데, 이 정우회 선언이 교과서에 나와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정우회 선언에서 요 따라서 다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족주의 세력에 대해서는 그들이 음, 우리 사회주의자들과 다르게 부르주아, 어, 유산계급이죠. 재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성질을 명백하게 우리는 인식해야 된다. 하지만 우리와 과정적인 동맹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인정해야 된다. 여기서 과정적, 과정적 동맹자라고 하는 것은 독립운동, 즉 우리가 독립을 쟁취할 때까지는 이 부르주아 민족주의자들과 같이 동맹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무서운 내용인데 이것이 이제 과정적 동맹자라는 용어로 표현이 돼 있습니다. 일단 독립운동까지는 어, 민족주의자들과 손을 잡아야 된다. 그런데 어떠한 민족주의자들은 제외를 해야 되느냐? 바로 이 타락된 형태, 타락한 형태. 여기서 타락한 형태는 바로 타협적 민족주의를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요거 메모해 주시고요. 이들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자치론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러면 비타협적 민족주의자들과 적극적으로 제휴해서 기존에 우리가 가졌던, 여기서 우리는 사회주의자들입니다. 소극적인 태도를 버리고 함께 분연히 싸워야 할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천구백이십육 년입니다. 그래서 이 정우회 선언이 신간회 결성에 중요한 계기가 된 겁니다. 정우회는 그 당시 사회주의 단체입니다. 정우회, 올바른 친구들의 모임, 뭐 단체 이름은 상당히 예쁩니다. 근데 사회주의 단체예요.
자, 그러면 신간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비타협적 민족주의 세력과 지금 벌써 여러 번 나오죠. 사회주의 세력들이 함께 힘을 합해서 만들었고요. 회장의 이상재, 부회장의 홍명희 이렇게 해서 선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대규모 민족운동 단체로 성장을 했는데 어, 우리 독립운동 역사상 최대 규모의 단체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공개적인 단체예요. 뭐 서울에 본부도 뒀고, 그 다음에 국내외 각지에 지회를 두어서 굉장히 규모 있게 활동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 신간회의 구체적인 활동은 뭐였을까요? 옆에 단으로 넘어가서 뭐 일제 식민통치 정책을 비판한다든가, 한국인 중심의 교육 실시한다던가, 타협적 정치운동을 반대하는 그런 주장도 했었고요. 뭐 강연회 활동, 어, 그리고 대중운동 적극 지원, 적, 적극적인 지원, 이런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광주학생 항일운동, 천구백이십구 년에 있었던 이 사건의 이 광주학생 항일운동을 적극 지원해 주, 주면서 광주 지역에 진상조사단을 파견을 했고요. 그리고, 어, 이를 널리 전국에 알리기 위해서 민중대회까지 이제 계획을 했으나 안타깝게도 사전에, 음, 이제 일제 탄압을 받아서 실패하고 맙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 광주학생 항일운동 때 음, 일제로부터 탄압을 받은 것이 또 문제가 되어서 이 집행부가 새로 만들어졌는데, 이때 이 집행부 안에서 타협적으로 우리 일제가 허용하는 범위 안에서 합법적인 운동을 하자. 이거 지난 시간에 자치론이 주장했던 내용과 똑같죠. 이러한 주장들이 신간회 내부에서 나온 거예요. 게다가 그 당시 국제적으로 국제공산당 기구에서는 노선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음, 이제 계급투쟁에 좀 더, 어, 치중해라, 집중해라 라는 그러한 노선의 변화가 나타나게 되면서 사회주의 세력들도 아, 이제 더 이상 국내에서도 민족주의 세력들과는 손을 잡기가 힘들겠다. 그래서 해소를 주장을 합니다. 이 해소라는 것은 뭐 해산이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셔도 됩니다. 발전을 지향하는 해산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서로를 위해서 민족주의와 사회주의가 서로의 발전을 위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해산한다. 이런 식의 주장들이 나왔고요. 그리고 결국은 천구백삼십일 년에 사실상 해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신간회 해산의 어떤 원인이 되었던 예, 광주학생 항일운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학생들은 단체를 뭐 조직해서 여러 가지 교육환경 개선이나 교육기회 확대 등을 요구하면서 학생운동 계속 전개했고요. 그리고 천구백이십육 년 육십만 세 운동 이후로는 더욱더 적극적인 모습, 뭐 비밀결사를 만든다든가 동맹휴학을 진행하는 이런 적극적인 저항의 모습으로 나아가게 되고요. 결국은 천구백이십구 년 전라도 광주에서 학생들이 이제 항일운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발단이 되었던 사건은 천구백이십구 년 어, 기차역이죠. 나주역에서 한국 학생들과 일본 학생들 간의 어떤 집단적인 그 충돌이 있었어요. 자, 이런 싸움에 경찰들이 어, 일본 학생들만 또 봐주는 편파적인 수사를 하게 돼요. 한마디로 이제 민족차별을 경험을 한 거죠. 이 사실이 광주 시내의 여러 학교에 전해지게 되면서 광주 학생들이 연대해서 민족차별 철폐와 식민지 교육 반대를 주장하면서 대규모 시위가 개최가 됐고요. 자, 뭐 각 학교에 있었던 독서회, 뭐 말은 독서회인데 사실 독립운동 단체였어요. 이런 단체들이 지도부를 구성을 해서 운동을 주도했고요. 이때 신간회가 진상조사단을 파견하면서 이제 더욱더 이 규모가, 어, 저항의 규모가 커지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또 알아두셔야 될 점이 이때 학생들이 광주 시내에서 시위를 했던 그 날짜가 십일월 삼일이고요. 이날이 오늘날 학생의 날로 어, 기념이 되고 있다는 사실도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삼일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간회가 진상조사단 파견하고 전국적으로 시위가 확대되고 서울에서도 연합시위가 있었습니다. 이 서울에서 연합시위는 이제 천구백삼십 년으로 넘어가서 삼월 달에 이제 개학, 개강이 시작이 되면서 학생들이 본격적으로 시위를, 어, 전개를 해나가는 거죠. 자, 이때 일제타도와 민족해방을 주장하는 시위의 모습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역사적 의의로는 삼일운동 이후 최대 규모의 항일 민족운동이었다라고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크게, 음, 육십만세 운동과 그리고 신간회 결성, 그리고 광주학생 항일운동 이렇게 세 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해서, 어, 국내에서의 독립운동, 어, 파트를 살펴보았습니다. 예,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